요한복음 6장 5절부터 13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니, 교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잘 들어오니까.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과 함께하라 하시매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그 수가 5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르니 예수께서
같이 이에 저들이 보리떡 5개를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제목은 주의 손으로 옮기기만 하면. 제목 주의 손으로 옮기기만 하면. 네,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내용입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어린아이의 도시락, 그러니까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 5,000명, 그러니까 여자까지 합치면은 수만 명이 되겠죠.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보잘것없는 고기 둘, 떡 5개, 5개의 예수님이 축사를 하자 남자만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를 남겼다고 본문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러한 엄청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아무리 작은 소유라도 내 손에서 주의 손으로 옮겨지기만 한다면 역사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안드레라는 사람이 어린아이에게 들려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아주 하찮은 것으로 예수님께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안드레의 말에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말씀하시기를 수많은 사람들을 잔디에 질서 있게 앉히라 앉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 떡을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고 고기도 역시 똑같이 축사를 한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줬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아까우니까 모자르니까 조금씩 주지 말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다 주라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중에 저녁에 먹을 것 더 챙길 수 있겠죠. 더 달라 그러면 더 주고 또 더 달라 그러면은 마음껏 원하는 대로 다 주라 그랬습니다. 남자만 5,000명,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배불리 먹고 오히려 12바구니가 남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 한 끼 점심 식사 분량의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 이것이 주의 손에 옮겨졌을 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기적의 역사를 보게 되면요, 우리 인간의 생각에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주 권능의 손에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옮기는 것입니다. 옮기는 것. 나의 손에서 창조주의 손으로 옮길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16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아무리 잘 세우고 계획이 확실하다고 스스로 믿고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 계획이 성사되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성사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설 때는 절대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만물이 다 주의 것이고 주로 말미암았으며 주에게로 돌아간다고 로마서 11장 36절에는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모든 것은요, 실상은 다 주의 것입니다. 왜? 사람은 적신으로 왔잖아요. 아무것도 거치지 않고 태어났거든요. 돌아갈 때도 죽을 때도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그냥 흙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살아있을 때 옷 하나 걸쳤어도 이거 본전 이상 얻은 거거든요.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모든 것 다 주의 것이라 그랬죠. 내가 가진 재산, 재물, 심지어 나의 자녀와 부모님까지도 성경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고 마태복음 10장 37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입니다. 먼저 회복되면은요, 사람들 사이의 관계, 가족 간의 관계도 당연히 회복이 되죠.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 이건 가족을 그러면 소홀히 하고 버리란 얘기입니까? 그 얘기는 아니죠. 믿음이 있는 자는 오히려 가족을 더 아끼고 사랑하고 효도를 한다 그랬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사람이 자기 손에 있는 거, 내 가족이면 내 재물 모든 거를 하나님께 마음으로 먼저 드리면은 그 길을 인도하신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말하는 거지 가족을 소홀히 하고 버리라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진짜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기고 우리의 인생과 영혼까지도 맡기고 과연 살아가고 있는지, 내 것인 양, 내 소유인 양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딱 붙어서 떨어지질 않습니다. 떨어질 생각조차 못하게 되죠. 내 소유를 주의 손에 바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지도 못하고 안다 해도 선뜻 내놓지 못하는 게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그것은요, 자기 자아가 말씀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말씀보다 자기 자신이 더 강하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지 못한다는 데 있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린아이의 점심 한 끼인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를 주의 손으로 넘겨줬을 때 분명히 기적이 일어났죠. 기적의 원동력은 바로 축사였습니다. 감사. 감사가 있는 곳에 기적이 있죠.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기적의 원동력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축사. 조건을 찾아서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잠언서 3장 6절에 그 말씀이 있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니. 범사, 그러니까 1분 1초도 그 우리가 살아가는 숨쉬고 사는 그 순간까지도 다 범사에 포함이 되죠. 그러면은 이 공기도 주신 거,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은혜 받고 말씀을 따라가는 거 다 범사죠.
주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무슨 일을 하려다가도 계획을 다 세우고, 아, 이 길을 갖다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지 내가 이걸 갖다 하겠다는 게 아니구나 하면서 먼저 맡기고, 그러면서 성심성의껏 하게 되면은 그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게 범사죠. 하나님을 믿으니까 기도가 나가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있으니까 기도로서 맡기고 나가는 것. 그게 바로 범사입니다. 그 시작은 나의 수, 그 범사 하나님께 인정하는 삶이라 그랬는데, 그 시작은 나의 소유, 즉 내 자신을 산제사로 드릴 때 가능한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산제사란 자신의 생각, 자신의 의지를 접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자신의 혈기와 의지를 접고 기도로 동행하고 말씀으로 동행하고 그리고 생활로서 동행하는 것. 혈기, 이 혈기를 버려야 되죠. 모세는 40세 혈기왕성할 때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다고 사도행전 7장 23절에서 24절에는 말씀하고 있죠. 여기 혈기란 피와 기운이란 뜻으로 이것은 사람의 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의지. 타락한 인간의 피 속에는 나쁜 기운이 흐르고 있어서 사소한 일에도 성질을 내고 또한 미워하고 분노하고 그리고 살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대로 움직여야 하는데 사람의 의지가 앞서게 되면 그것이 바로 혈기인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 역시 그랬죠. 시므온과 레위도 혈기로 세겜 족속을 전멸시켰습니다. 야곱이 세겜 땅에 거주할 때 세겜 성 앞에 장막을 치고 그 땅을 은 100개를 주고 샀다고 창세기 33장 18절에서 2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는 창세기 12장 6절에서 7절에 나오는 약속을 믿고 이 땅을 믿음으로 구입한 것이죠. 그러나 야곱은 이 세겜 땅에 거주하는 동안 아주 험악한 일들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외동딸 디나가 히위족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몸을 빼앗기는 아주 치욕적인 수모를 겪게 되죠. 이에 오빠인 시므온과 레위를 비롯한 형제들이 디나의 사건으로 분노를 하게 됩니다. 화를 내게 되죠. 히위족속에게 할례를 받으면 결혼을 시켜주겠다고 거짓말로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이 히위족속들이 할례를 하게 되자 움직이질 못하니까 그때 무참히 학살을 한 거죠.
그러자 야곱은요, 나중에 유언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시므온과 레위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를 저주합니다. 창세기 49장 6절을 보게 되면은 내 혼아, 야곱이 지금 아들들의 혈기를 저주하고 심판하는 내용이거든요. 내 혼아, 내 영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자기 아들들인데 쟤네들하고는 나는 상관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모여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행위를 했지 않습니까? 그들이 그 분노대로, 화나는 대로, 혈기죠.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 혈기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야고보 1장 20절에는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혈기죠. 혈기는 이성을 마비시키고 감정을 극대화시켜 결국은 자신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우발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혈기가 왕성하게 되면 결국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혈기를 죽이라 하고 명령을 하신 거죠. 디나의 수욕 사건의 본질은 사실 야곱이 자신이 하나님께 한 서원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던 중 베델에서 사닥다리 환상을 받게 되죠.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약속을 하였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평안히 가나안 땅으로 나를 귀환하게 해주신다면 다시 이 베델로 와서 감사의 단을 쌓겠다고 서원을 했었죠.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22절에 보시게 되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서원한 거죠. 야곱은 그 서원한 대로 세겜 땅을 산 후에 바로 베델로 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삼촌 라반의 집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후에 10년이 넘도록 베델 서원을 망각하고 계속 세겜 땅에서 살고 있었던 것이죠. 야곱에게 닥친 이 불행은 바로 베델의 서원을 망각한 야곱의 불신앙에서 기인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35장 1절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이처럼 야곱은 베델의 서원을 갖다가 잊어버리자 하나님이 다시 상기시켜 주신 것이죠. 그래서 야곱이 베델로 올라갑니다. 디나 사건 이후에.
사실 이것은 야곱이 만난 비극과 베델의 명령 속에는 야곱으로 하여금 다시 서원한 것을 지키게 함으로써 명실상부한 언약의 후계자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이 숨어있던 것입니다. 모세도 그랬죠. 할례를 안 받았는데 아내가 대신 할례를 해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야 되는 징표가 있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네가 서원한 것을 지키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네가 구속사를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다시 상기시켜 준 거거든요. 디나 사건이 사실 그래서 일어난 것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는 어린아이의 보잘것없는 도시락 한 끼 식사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의 손에 옮겨지고 축사했을 때 수만 명이 먹고도 12바구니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 우리 4대 교구도 2022년도에는 자아를 접고 내 자신을 접고 그리고 나의 모든 것들이 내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져서 기적을 일어나고 기적을 체험하시고 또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가는 길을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손에 축복도 받아서 만사형통 풍성한 삶을 누리시는 우리 4대 교구 가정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